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싸이닉솔루션. 오늘 날짜가 네, 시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장 마감 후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자, 싸이닉솔루션 오늘도 이렇게 소폭의 거래량과 함께 예, 양봉이긴 하지만 이 도지 형태로 이 조정을 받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이 최고의 기회입니다. 어떤 최고의 기회냐면은 저점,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거죠. 싸이닉솔루션은요, 앞으로 상승, 급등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기회를 놓치시면은 다시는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기업의 모멘텀, 가치를 보고 매매하는 겁니다. 가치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얼마나 탄탄하고 그리고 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기술적 모멘텀이 얼마나 건재한지 이런 것들을 보고서 투자를 하는 것이지, 당장에 이 주가의 흐름, 뭐 조정이다, 뭐 눌리고 있다 이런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기업 자체도 굉장히 탄탄하고 그리고 그 모멘텀도 굉장히 건재하기 때문에 결국엔 싸이닉솔루션은 전고점인 네, 만 오천이백사십 원 이거는 그냥 뚫고선 뭐 삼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거 이상도 더 갈 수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왜 이게 최고의 저점 매수인지, 얼마나 이게 가치 있길래 그러는 것인지, 이 사이니, 싸이닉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그 상승, 급등할 수 있는 이유를, 모멘텀을 알려드리고 또 거기에 맞는 이 매매 전략, 매매 전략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준비한 내용이니까요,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눌러주셨다고 믿고 이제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싸이닉솔루션 오늘도 여기 저항선과 지지선 만 이백 원대와 그 다음에 팔천사백 원대 이 사이를 이렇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어제 오늘 어쨌든 이렇게 양봉이 나왔거든요. 과연 도대체 이 저점에서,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주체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매수를 하는 그 주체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수급을 보시면은요, 어제 오늘 이 매수세에 힘을 주었던 주체가 바로 외인입니다. 외인. 외인이 이틀 연속으로 순매수 흐름을 보여줬다 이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개인은 오늘 네, 뭐가 좀 피로도가 쌓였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매수가 아닌 순매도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어, 얘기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는 이 앞에 이렇게 매수를 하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먼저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그 기회를 잡으신 분들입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그래서 정말 잘 매수하셨다고 네, 칭찬드립니다. 자, 내용 이어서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일 때 외인은 순매수를 했단 말이죠. 저점 매수. 자, 왜 저점 매수를 할까요? 저점 매수를 하는 이유는 물량 확보를 하기 위해서죠. 보유 비중을 높이기 위해서죠. 외인이 가치 없는 그러한 종목에 이러한 투자를 할까요? 외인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한국인은 정이라도 있죠. 외인은 굉장히 이러한 부분에서 철두철미합니다. 싸이닉솔루션의 이 기업 가치가, 기업 가치도 그렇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모멘텀도 그렇고 이것들이 정말로 투자할 만한 가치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은 이렇게 저점 매수를 해서 물량, 이 물량 확보를 하고 있는 거죠. 더 유의미한 것은요, 외인들의 이 매매 패턴을 보면은요, 어, 이게 십이 일일 거예요. 십이 일에 이때 이제 급등을 했거든요. 이때 이후로 보시면은 이 매매 패턴이 굉장히 균일해요. 비슷한 매매 패턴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쭉. 이게 뭐냐? 지금 정확하게 저항선에서는 이제 분할 매도하고, 분할 매도하고, 그 다음에 이 지지선에 가서는 저점 매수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세력들이 보이는 패턴이잖아요. 물론 이 정도의 지금 거래량 가지고는 세력이 들어와 있다 없다 판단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세력의 주축인 외인, 이 외인은 지금 이러한 행보를 지금 걷고 있다라는 겁니다. 해서 외인은 지금 분할 매도를 통해서 시드를 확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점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또 확보하고 있고 보유 비중을 높이고 있고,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이 행보를 외인이 걷고 있냐 이겁니다. 이건 딴 게 아니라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싸이닉솔루션의 가치가 그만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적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개인들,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바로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은 이 오늘의 저점 이거 기회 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장은 끝났지만은, 물론 뭐 장외 거래도 있고 뭐 그렇지만 어쨌든 어쨌든 내일이라도 당장 이 저점 매수를 하셔서 앞으로 있을 이 상승 추세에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셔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해서 자, 무조건적으로 매수하시라가 아니잖아요. 이 외인 세력과 비슷한 이 행보를 걷자고요. 저항선에서 부닥쳤을 때에는 분할 매도하시고 분할 매도하시고 지지라인에서 요만큼 떨어졌을 때에는 여기서는 이제 저점 매수하시라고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시드와 물량을 다 챙기시라고요. 그래서 이 시드 어디다 써야 됩니까? 여기 써야죠. 물량 확보하는 데 써야죠. 자, 그렇다면 아이, 너 도대체 뭔데 자꾸 얘가 급등할 거다, 상승 추세로 바뀔 것이다 그러는 거냐. 자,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 돈이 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디 뭐 쇼핑을 갔습니다. 무언가 돈 내고 살 때 가치 없는 걸 사진 않잖아요. 이것이 정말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판단한 다음 그 다음 판단이 섰을 때 그것을 구입하시잖아요. 지금 말씀드린 그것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께서 도대체 왜 여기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지금부터 그 돈이 되는 싸이닉솔루션 이 기업의 가치와 그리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모멘텀을, 즉 돈이 되는 얘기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 보실게요. 바로 이겁니다. 싸이닉솔루션 이천이십칠 년 매출 이천백억 원. 자, 이것을 지금 달성할 거라고 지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천백억 원이잖아요. 근데 싸이닉솔루션 이 기업의 시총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천백육십칠억입니다. 이천백육십칠억. 시가총액 이천백육십칠억의 흑자 기업이에요. 매우 중요하죠. 흑자 기업이라는 거. 이 이천백육십칠억, 시총 이천백육십칠억의 흑자 기업, 흑자 기업이 매출 이천백억 원을 낸다라고 하면 이 시총은요, 얼만큼 뛸지 모릅니다. 시총이 뛴다라는 것은 주가가 엄청나게 뛴다라는 거예요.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것만 해도 지금 그 가치가 이미 증명이 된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는요, 또 든든한 파트너 이 고객사가 있습니다. 어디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글로벌 사업이죠. 반도체, 에이치비엠, 에스케이 하이닉스 파트너 수혜주예요. 싸이닉솔루션이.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나게 앞으로 상승 가치가 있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또 기사 하나를 또 더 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글로벌 지금 슈-, 어, 반도체 슈-, 슈퍼사이클인 거 아시죠?
세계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사업이라고요. 미 반도체 훈풍, 사이닉, 싸이닉솔루션 주가 급등, 이게 앞으로 또 반복될 겁니다. 반도체 사업이 앞으로 더 파이가 커질 거기 때문에요. 훨씬 커질 거기 때문에 이 급등은 계속해서 반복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 사이닉 솔루, 싸이닉솔루션은 이제, 이제 막 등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몇 차례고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대시세를 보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이 바로 저점 매수의 최고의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성장성은 정말 무궁무진한 겁니다. 글로벌 반도체 사업의 수혜주이기 때문에. 이때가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냥 뭐였냐면은 미 반도체 디램 제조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얘네 주가가 팔 퍼센트 올라갔고 그거 수혜 입어갖고 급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또 글로벌 그 글로벌이 아니라 앞으로 또 이 반도체가 세계적으로 또 어떠한 호재가 있을 줄 알고요. 이거는 근데 계속 쌓여 있거든요. 또 에스케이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에스케이는 또 어디랑 해요? 엔비디아랑. 이거 연결하다 보면은 결국은 그 파이는 엄청나게 확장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최고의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뭐를 하셔야 되냐? 어떤 스탠스를 취하셔야 되냐? 딴 거 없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항상 유리한 입장에 서 있으려면은 일단 나중에 이 가치가 높아질 이 주가, 주가가 높아질 상승할 이 물량, 주식 물량을 확보해야죠. 근데 이걸 비싸게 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횡보 구간이 오히려 기회의 구간인 겁니다. 저항선에 왔을 때 뚫고 올라가면야, 당연, 뚫고 올라가면야 당연히 추가 매수죠. 근데 내려간다면은 분할 매도 해서 시도 확보하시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밑으로 내려간다면 저점 매수 해서 보완하면서 물량 확보하고 수익 실현하시는 거죠. 이후에 이제 뚫고 올라가서 추가 매수를 하고, 제일 중요한 거 뭡니까? 최고점 찍었을 때, 최상의 포지션에 있을 때 그때 익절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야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 벌써 타점이 몇 개입니까? 타점이 지금 벌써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타점을 다 미리 예측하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여기에만 얽매여 계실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밥그릇 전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매일같이 이게 시장 시작 때부터 끝나고 끝나고 나서도 계속 여기에 붙어서 계속 분석하고 기업에 대한 정보 파악하고 기업에 들어가는 뭐, 뭐 영향 미치는 이슈라든지 뭐 요소 같은 게 없나 그런 거 파악해서 이 타점을 예측한 다음에 그리고 대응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수익을 극대화시키려고, 시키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요, 혼자서 골머리 싸매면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하셔서 전략적인 매매 하셔서 수익 실현하세요. 저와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제 번호예요. 여기에다가 싸이닉 이 세 글자 쓰셔가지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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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익 발생될 수 있는 정보 이런 게 나오면 실시간으로 저희가 문자로 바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이거 받으시고 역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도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해서 수익 극대화 시키시면 돼요. 리스크 최소화 시킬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하셔서 이런 큰 수익 실현 이루시고 경제적 자유 이거 함께 하시자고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에 싸이닉 요 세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시면 이 모든 것을 누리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